야, 밑에.
쟤네 뭐해?
저 한 번 누구예요 지금?
혁기.
누구 모르겠다.
혁기? 혁기는 너 알던데.
아 그래? 아니, 근데 이름 얼굴을 보면 알아.
쟤! 지금 킥하는 애.
아 그래?
응.
날 안다고?
저 한체대.
어, 내가 본 적이 있는데.
풋살 많이 갔어. 동훈이랑 같이 해서.
그냥 얼굴 아는 애는 몇 명 있는데.
압박하는 거 보고.
아, 저러면 안 되죠.
어우.
이수용 모교에 온 소감이.
어, 알지 알지.
자, 재용이도 모교에 왔는데.
나이스 바짝.
아, 모교에서 뺏긴 공.
아이고야.
부상자가.
다행이다.
자, 러닝크루가 열심히 한 바퀴 돌고 있고요. 영수 알지?
아프신 것 같은데?
내 아는 친구는 수용, 택준.
지금 수용이,
아 알아, 대충 알아. 수용, 택준, 종현이 알고,
종현이,
시신으로 나올 것 같아.
재용이 알아. 재용이랑
재용이,
아우, 좋다, 체력.
재용이가 저기
아유.
3번.
종현이.
3번이
종현이 모르나?
알아. 종현이 알아.
바짝.
어.
가보자. 왼쪽 왼쪽.
지석이.
아, 이수용 뭐 하는 거죠? 저거 먹으면은 수용이는 뭐 대역 죄인이.
역시.
재영이 형, 준호 형 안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또,
교체 교체 교체.
아, 지금 다치시면 안 되는데. 진호 형 다치셨는데?
오늘 뭐 하냐?
오늘 안 오신 지금 공부하지 할 거 없음.
진호
왜 토요일에 출근하고 그래 또?
내일 해야 돼.
지지는구만. 하나도 안 바쁘면서 야근 추가 근무수당 챙겨 먹으려고 하네.
안 줘, 돈 안 줘, 우리.
MZ 마인드.
돈 안 줘.
밥 한 끼라도 아껴 먹으려는 MZ 마인드.
돈 안 줘.
밥은 줄 거 아니야.
밥도 안 줘. 밥 먹으면 1시간 까줘.
지진.
말이야.
어우야. 말이 안 돼. 오, 야.
짜라.
아니, 공을 안 뺏겨.
아. 아우, 홍육기. 아, 싹 뺏겼다. 마무리해라. 마무리 차라. 아유, 저렇게 차냐.
우리 할 때도 없었어.
아니, 언제까지 서 있을 거야?
좋긴 한데 좀 늦게 갔어.
언제까지 서 있을 거야?
그러면은 3, 4 내가 지금 그러니까 그냥 그래.
교정맨들 다
아, 이거 파울이다.
교정 안 하다 빠삭해. 너무 오래 해가지고. 그래서 내 동생도 지금 하고
자,
됐어, 됐어, 됐어. 지석이 형.
자, 복귀 완료.
얼마 안 됐어.
Good.
진짜 맨날 틀린 마냥 뺐다 꼈다 뺐다 꼈다 하니까.
너도 교정했었어?
나 20살 때.
여기도 교정맨.
나도 교정했어.
교정 안 하는 사람 더 많지 않아?
왜 이렇게 비웃어?
아, 여기 너무 웃겨. 너무 많아, 애들.
아, 많지. 얼마나 많겠어.
근데 또 하고 싶대, 교정.
너 교정 또 하고 싶다고?
어, 맞아. 또 하고 싶어.
교정 중독.
교정 중독이야.
맞는데? 근데 같은데?
고민 중독.
왜 하고 싶은 거야?
좋아, 민지.
네?
지극쟁이. 지극쟁이. 지극쟁이 맞지?
나 너가
어.
<laughs> 뭐야, 뭐야, 저는.
리버풀 욕할 때나
진짜.
근데 진짜 너무
가끔 기어 나올 때
차 막히면 미리미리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아.
아, 맞아. 운전해서 갔다며. 차 끌고.
요 앞에서
멋있다.
앞에서 두 바퀴 돌으셨어.
아, 그래?
<laughs> 길을 잃었대. 그리고 나한테 짜증을 내.
길을 잃었어?
어딘지 모르겠대. 나 어떻게 하냐고?
그 카페도 알바를 할
아니, 심지어 출입구에서 나가면서 그
야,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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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아저씨가 나 이상하게 쳐다보더라고.
아니 대운동장을 왼쪽에 두고 축구장 가는데요 <laughs> 이러고 나가고.
나가면서 거기서 자꾸 그냥 가세요 이러는.
아, 다시 들어왔어, 그러면? 근데 여기 크긴 엄청 크다. 축구장이.
축구장?
응.
작은데?
엄청 큰 거 아니야? 여기 이거 도는 게 있어서 커 보이나?
근데 왜 다 이거 왜 이거
뭐? 오늘 초록초록해지고 싶어서.
근데 이거 말고 또 새로 샀잖아, 얘네.
어.
하늘색.
그 약간 찐초록.
그게 근데 거의 검은색이야.
아, 맞다. 아, 저거 아니구나.
아, 잘 안 보여?
검은색이라.
<clears throat> 그 이번 거의 검은색이라 어두운 옷 팀들이랑 하면은
아, 저 팀.
음.
우리 세 개 있으니까 그냥 하나 골라 입는 거지 뭐.
음.
자, 홍혁기 오늘 운전 많이 한 홍혁기 뺑글뺑글 돌고 왔다던데.
왜?
오늘 왔다 갔다 장난 아니었어. 예복 보느라고 압구정에서 만나서 예복 보고 또 삼청동 가가지고 반지 찾고 다시 또 여기 오니까 거의 한 3시간, 4시간 운전했어.
연진아, 혁기 결혼해. 너 올 거야?
나?
<laughs> 어, 나영.
우리가 초대를 해야 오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아씨, 나 그거 안 가져왔는데 코코넛.
야,
저 친구는 얼굴 알 것 같아.
쟤 나이 알지?
얼굴만.
얼굴 알아? 야, 채연아, 내가 친구들 다 데리고 갈 거니까
아,
뭘? 뭘 데리고 와?
뭐 결혼식이야.
뷔페 먹으러 가야지.
무슨 잔치야?
유치원 친구, 유치원 친구. <laughs> 그럼 친구 잔치는 내 잔치지.
잔치? 아, 겁나 웃기네. 근데 거기 사람 엄청 많이 모을 수 있어. 우리만 쓰는 데라.
먹을 수 있어? 아 맞다. 그 새로 생기는 거라 했잖아.
400명까지 수용이 가능하대.
400명?
와, 에드워트 불러라.
그래, 됐다.
와, 씨. 저걸 저렇게.
지금 몇 대 몇이야? 4대 1이야?
아니, 언제?
6월 27일.
6월 27일.
내년.
케밥 캐남이네, 케밥.
열받겠나?
627? 아, 6, 627.
627.
의미가 있는 날짜인가?
6.25 다 다음날.
아이씨.
그냥 한 거야, 뭐.
의미 있다.
너 올 거야 말 거야? 딱 정해.
나?
어.
왜 가?
<laughs> 야, 별로 안 멀어.
아니, 청첩장을 받아야지 가는 거지.
가져오셨어요, 청첩장? 받으면 가고.
<laughs> 야, 준비돼 있지 않니?
아니다.
야, 준비해.
키로 해야겠다.
그때쯤 매주 올 거야, 여기.
매주. 여기는 신경 안 써도 돼.
결혼하면
여기는 안 줘도 다 와, 어차피.
그렇긴 해.
맛있는 거 먹으러 가.
가양이면은 민지야 그래도 마곡나루에서 9호선 타고 한 번만 가면
야야. 오.
뭐가
맞아, 가양이야,
되니까.
가양이야?
가양이야.
아,
오, 뭐야?
범준이도 거기서 한대.
어, 어, 한대?
호호. 아니, 마누엘
언제 한대?
아, 맞아,
뭐하지?
10월.
똑같은 데서 해. 걔는 10월.
9월인가 10월인가.
지금 하고 있어?
뭐하지? 뭐하지 지금?
아니, 아니.
식 잡았어.
내년 10월.
내년 10월.
와, 형 존나
식장 잡았다고.
얼마 차이 안 나잖아.
응.
응.
아이고.
근데
걔네도 준비하고.
오우.
대박.
그래서 맨날 연락해.
아니, 우리 한진이 형 언젠가 나와 안 돼.
어떻게 할지.
그러니까 계속 나와서 센터키퍼.
걔랑
마누엘 뭐하지?
6월하고 10월.
거의 얘기.
뭐하지?
둘 중에 하나만 빠그러져도
빠그러져?
갈 때까지 결혼하기.
시험 끝나면
파혼?
뭔 소리야? 갈 때까지 결혼한다는 게 무슨
식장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요.
그때까지 모른다. 식장 들어갈 때까지 모른다.
뭐하지?
들어가서도 몰라.
와우.
홍혁기? 오늘 운전 많이 한 홍혁기?
아, 자꾸.
야,
와.
어.
저거는
이게 방금
야, 너 얼굴이 갸름해졌다.
뭐
결혼했다고?
못 마셔.
살 좀 빠졌어. 아, 다이어트 하고 있어.
나도 좀 나 결혼 준비하느라 다이어트 중인데.
결혼 중. 너 왜 결혼 중이야?
<laughs>
누구랑 해?
누구랑.
한 3년 할 수 있잖아, 준비를.
나 원래 좀 제이여가지고.
<laughs> 일찍 할 수 있잖아.
내가
야, 오늘 아주 점수가 많이 산다.
근데 거기 유명하지 않아?
나도 생각 똑같은 거 같아.
정말로 새로 생긴대.
연진이 여자 소개해줘. 연진이가 진짜 제일 좋은 친구야.
너 재능을
안 돼.
왜?
기독교.
몇 번 다시 태어나.
기독교인만.
기독교 아니면 안 받아.
아, 그럼 좀 힘들다.
기독교인만 해야 돼.
<laughs> 야, 너 힘든 남자 됐다.
그럼 어려운 남자예요.
이게 종교 정치.
어, 그것 좀 힘들어.
너 정치는 그래도
그럼 교회에서 만나면 되잖아.
나 없어.
태어날 확률이
저요? 교회?
교회에서 만나시면 되잖아.
진짜 그러면 교회 오빠 되는 거야.
아니 교회 예배만 드리고 와요.
실력
뭐 모임 안 하고.
신성한 곳.
음.
제 확률 얘기하니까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 오!
오, 굿슛인데.
어차피
술 안 먹고 담배 안 피고 교회 다니고.
그래? 나 기말을 <laughs> 자제해가지고.
교회 다니는 거
연진이
저번 학기 재수밖에 저번 학기?
다른 얘기에 조용해지잖아.
저번 학기가 군가 신인가 그게 나쁘지 않은데. 나도
졸라 힘들지.
어떡하냐 진짜.
슛이다.
아, 와.
와.
오, 오, 잘 찼는데?
와.
근데 내 주위에 몇 없는 좀 괜찮은 놈 중에 하나.
저분은
맞아.
아,
뭐 하시는 분이죠?
맨날 그렇게 말해.
저분은 뭐 하시는 분이죠?
누구?
아, 나 저번
나
지금 차는 사람?
학기
아, 오늘 용병.
소개시켜준 사람이 있어요.
저번 학기 16도로 3명.
난
아니면 저희 결혼식에 오셔서 찾아보세요.
사람들 여름에 제일 많이 왔어.
기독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기독교인 남자는 많아.
그
기독교 남자 요한이 하나밖에 없잖아.
어. 너무 없네.
나도 기독교 남자 많아.
내 친구 중에 기독교 여자애가 있어.
저렇게 훨씬 비싸. 아, 훨씬 싸잖아. 싸지.
249 40 내고.
교회 다니는 사람 많이 없더라.
나는 계절이랑
교회? 교회를
진짜 교회 나가지 않는 이상 주변에서 없어.
이수용, 이수용. 목요에 온 수용이.
뭐게요?
목요. 아!
아, 와, 잘 들어가는데.
야, 저거를 왜?
어,
학교였으면 바로 건데.
그럼 바로 차야지 나처럼, 그지?
그대로?
아, 1이 얘구나.
만약에 홀랐어?
아, 오비야, 오비야.
옵사이드.
오비야.
업사이드.
이,
바로 그냥 해버렸어.
저 친구도 잘했던 것 같은데.
나영이? 나영이? 나영이 잘하지. 나영이도 저기 풋살 프로 뛰었었잖아.
그치, 그 저기서 봤어.
니네도 아니야. 우리 중학교
그 가산 우리 했을 때 나 옛날에.
아, 그랬나?
처음에 내가 너 나와서 아니면 너 지는 그렇게 녹지
거기 뭐 나왔던 것 같은데.
민지, 안 먹어?
않더라.
오빠 들어줄까?
한참 동안 나 먹어야 했는데 못 넘어갔어.
알았어.
음.
스윗하다, 스윗해.
아, 진짜? 풀 4.4. 와, 씨. 엄마가 막 동수랑 싸워서
너 들어가냐?
뛰어 상관 뛰어야지.
싸워서 예지야?
왜?
싸웠는데
쟤도 뛸 것 같아.
함께 뛰어야지.
예지면은 얼마나 비싸.
어, 양치하고 싶어.
해. 너 오늘 양치 안 했어?
나 바로 먹고 왔어.
아까 카팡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부상에서 회복한 이재웅.
근데 좀 이따 줄게.
아,
그래서 양치할 때 양치 10분 걸려요.
아,
아, 뭔지 알지?
너가 너무 결벽증이어서 그래.
아, 아니야. 하다 보면 그렇게
야, 너 렌즈 꼈을 그 뭐야?
렌즈 꼈을 때?
렌즈 안 껴, 나.
교정했을 때?
이거 교정했을 때 양치 몇 분 했어?
교정했을 때. 뭘 몇 분에 그냥 하는 거지.
얼마 걸려? 오래 걸려?
그냥 하는데?
조금 오래 걸리지 않나? 꼼꼼하게 하려고.
난 양치 안 하고 자, 차라리.
아, 난 근데 구멍 있잖아, 안에.
근데 뭔가 학기가 지나는
아,
왜요?
그러니까 열심히 해야지.
지날수록
발치를 했어.
이거 내려오게,
진짜
아, 진짜로?
내려오고 있어, 지금.
이번 학기 제일 많이 나 뭔가 이번 학기
열심히.
아니, 성취가 안에 있는 거야.
진짜 PPT 한 5번 돌려본 것 같아.
왜?
유치가 안 빠져가지고
막은 거지.
아,
그래서 그 애기 때 보면은 조금 자라면 혀로 계속 건들잖아요.
그래서 막
네.
저 지금 맨날 건드려.
경미수 통계 많은 게 너무 무섭다.
조금씩 나오고 있어. 아직 6살이야.
많이 났어?
오바야. 아니 통계를 같이 들으니까 미칠 것 같아.
아직 7살이네. 27살.
근데 그거 초등학생 때 뽑지 않아?
아니, 같이 이렇게 중학생.
그치. 와우.
앞에 됐어.
야,
아,
아우.
그래, 잘 맞는다.
연습 엄청 한대.
아, 진짜로.
이쪽 팀은. 우리는 연습을 안 하잖아.
그치, 연습을 안 하지.
연습까지 했다간 진짜.
네, 아, 좋다.
추워.
좋아, 내 거 패딩 입어.
너 패딩 갖고 왔어?
어, 저거 회색.
일단 빨리.
갖다 줘?
아니?
아유. 너무 진짜.
민주 오늘 몇 병 마실 거야?
무슨 소리야, 그게?
20병.
몇 시까지 마실 거야, 너네? 오래 마실 거야?
끝나면 매일 마셔, 여기?
아니 오늘 얘네랑 같이 먹기로 했어.
아니야, 약속.
아, 아.
1위로 했잖아.
저요?
근데 저기가 왼발로
너 같이 안 먹어?
해야 돼가지고.
갑자기?
근데 나도 왼발로
하하하하. 아.
아니 이게 야구할 때 배웠던 게 여기서
아야 씨.
몇 시까지 먹으려나, 오늘 또?
슬라이딩이 비슷하게 하는 거 같아? 똑같아요 그냥.
어, 나 근데 가방에 이거 있긴 해.
나 근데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양치?
좀 편하겠지.
아, 야, 이게 챙겼어?
아니, 그냥 가방에 있었어.
아, 웃겨. 먹고 먹으면 좋지.
아, 토요일 시간에 저번 현장대 때 아이팅.
어, 요새 술을 그렇게 먹은 적이 없어.
아 그러게 토요일도 비오고.
근데 염창으로 간다며?
그러게. 4경기 중에 한 3경기 좋았던 것 같아.
맞아. 엄청 뭐 있는데?
그러니까 염창에 맛있는 거 많아.
엄청 맛있는 게 없어.
뭐 있는데, 근데 뭐 어디 가려고?
크라우드.
아, 그런 데 말고 좀 만두 맛있는 데 찾아.
몸이 안 좋아.
아, 좀.
그러면 차 놓고 가?
내가 얘기한 거 아니야? 그 수익이가 얘기한 거야.
와. 마무리.
영수골!
오,
오.
됐어?
대박. 예지는,
예지가 상암에서 온다 해가지고.
어, 예지?
이거는 끝이야.
예지가 상황에서 온다 해서.
아니면 염창 근처에 다른 데로 가.
발산.
울산?
발산은 염창 근처야? <laughs>
나름?
10분이면 가지.
아, 그래? 그럼 뭐 상관없다. 거기나 거기.
거기서 더 왼쪽으로 가면 마곡나루고.
오른쪽으로 갈 수는 없는 거야?
오른쪽으로 가면은 거기지.
오목교?
아니 여의도, 그 다음 당산.
아,
음.
당산이 그나마, 아 근데 당산도 너무 옛날 건물이라 화장실이 너무 지저분해.
맛집이 있으면 좋은데.
맞지? 근데 뭘 좋아하는지들을 모르니까.
뭐 웬만해서 맛집이면 다 맛있지 않아?
근데 입맛도 까다로우신 분들 있잖아.
누구?
우리 중에는 없어.
나도 없어.
나 안 가봤어.
아니 너가 나 은근히 까다롭다며.
아, 너?
오늘 화장 짱 이쁜데
아이고야.
에휴, 또 한장.
너는 왜 뭔들 안 예쁘게 했어? 맨날 맨날 예쁘다 그러지.
착장 빗장. 아이고.
앞머리를 내렸어. 앞머리가 생겼어.
아, 나 근데 진짜 삭발하고 싶어. 미칠 것 같아.
나도 자르고 싶어, 근데 머리.
어, 머리가 너무 답답해. 미칠 것 같아.
나 내 머리 자른다.
나 진짜 결혼하고 바로 자를 거야.
안 된다고. 아, 어, 결혼 때문에 지금 기르는 거야.
아니 민주야, 나 자꾸 나 머리 기르라는 거야.
어.
나 그래서 이만큼 길었어.
아, 그래서 앞머리를 기르는 거야.
길러! 어, 앞머리 혹시 몰라서.
결혼할 때 다 그러더라.
기르라 그래서?
나 강제 사육시키고 있어 지금.
사유?
겨울에 털갈이 해야 되는데.
너 근데 너 내일 뭐 미용실 예약했다며?
괜찮습니다.
했어 난.
이게 너 왜 맘대로 내야 돼?
아, 제가 가져요.
마들.
제가 다 했어요.
형 이거 들고 가요.
너 멋대로 왜 예약했대잖아.
아, 제가 받았어.
취소해.
아, 나 머리 좀 잘랐어 진짜.
에, 던치면 돼요.
대표님이 뭐라 하더라.
네, 야구 선출이야.
대표님 나한테 뭐라 하는지 알아? 회사 대표님이?
아니, 진짜
뭐라는데?
아,
뭐야?
너무 길대?
야, 아, 이것만 하고.
연대리는 개성이
오.
개성이 <laughs> 개성이 넘친다 했나?
돌고 돌아 얘기하지.
야,
근데 지금 그렇게 안 긴데.
그러니까.
나?
선출이라는 그냥
학교도 이 정도 길었었어.
이렇게 길었다고?
전에. 아, 그 앞에만 잘라.
아, 뭐해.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뭔 말인지 정확하게.
앞에는 자르면 되잖아. 살짝.
근데 그 형 실제로
뒤에는?
뒤에는 살짝 다듬기만 하면 되잖아.
뒤에 더 길러 민지야?
길이만 냅두고.
정보를 찍고 이름은 안 밝히는데
아니,
너 원하는 게 뭔데?
너 어디까지 잘랐으면 좋겠어? 얘기해봐.
중학교 입학 전까지
나,
아니면 히피펌을 해볼까?
원하는 머리가 있어?
히피펌?
<laughs> 바로 핸드폰 꺼내는 거 봐. 원하는 머리가 있나 봐.
핸드폰 꺼내봐. 보여줘. 보여줘.
아, 걔. 아, 그럼 보여줬는데 그 남자애.
그걸로 해달라 할게.
누구?
경남중학교 맞는 그 사람이
아이돌인데.
아, 내가 나이 30 먹고 아이돌 따라 해야겠냐고 내가.
중학교 가면
아, 나라고.
말해봐봐.
보넥도.
거기서 누구?
성우.
아, 성우.
그 누군데? 빨리 봐봐.
보여줬잖아.
아, 기억 안 나. 남자 얼굴 그렇게 잘 기억.
다 뒷머리가 긴가? 앞머리가 살짝 이렇게 생머리 이렇게 길대.
보넥도에 장발이 두 명이 있는데, 한 명, 이 한 걔는 좀 뭔가 걔 느낌이
이한연? 이한?
존나
들고, 성우 그나마.
아, 근데 걔네는 매일 관리를 받고 헤어 메이크업을 하잖아. 헤매드 하잖아.
드까지 해?
드까지 드레스까지 해준 거야?
드까지 해? <laughs> 헤매까지는 어떻게 알겠는데. 드까지 하는 거.
그건 채연 언니가 할 거고.
난 아침에 눈 뜨면 그냥 이러고 그냥 지쳐가지고 그냥 출근이야.
사람이 많아. 아, 그런 사람이 많아.
근데 오히려 긴 게 더 편하지 않아? 그럴 때?
오, 야, 김하진.
어! 야, 저걸 막아.
근데 앞머리가 긴 거는 또 관리하기 힘들다. 제가 제가
아, 오늘 와라.
아니, 앞머리는 그걸 해줘야 돼.
아니,
가르마 펌을 해줘야지.
여자는 그 내리는 게 더 편하잖아.
이거 펌을 하더라. 그치, 여자는 훨씬
여자는 여기까지 오잖아, 그 앞머리가 거의.
어, 너도 거기까지 기르면 되잖아.
어휴, 아따 많네, 앞머리.
아, 희진이 요새 폼이 많아.
귀로 이렇게 넘기게? 이렇게? 성우가 그렇게 귀 뒤로 넘기는 그 긴 머리인가?
아, 아니 그 정도 아닌데, 근데. 그냥 보넥도를 아는 사람이 있어.
누구야? 보여줘봐.
<laughs>
보이 넥스트 도어.
귀엽잖아.
예.
이름이 왜 보이 넥스트 도어야? 문 옆에 있어?
옆집 소년?
아, 옆집 소년.
보냈다.
하진이 형이 존나 좋아.
나는 걔가 제일 좋아. 재현이하고 리우가 좋아.
난 명재현이야.
리우?
되게 잘 알아.
재현이도 좋은데 리우도 나쁘지 않아.
나 명재현 아니면 한태산,
나랑 하진이 형 할 때
뭔가 재현이 좋을 것 같았어.
한태산. <laughs> 아니.
거기는 항상 우승권.
느낌이 그래.
명재현 그거 걔 아니야? 드라켄에 엄청 써져.
맞아.
어어!
그 경주에도
오.
뭐야?
갔는데 벽 계속 막 명재현 엄청 많이 써져
뒤에 골 2점.
아, 그래?
인기 많아가지고.
걔가 근데 제일 팬이 많아.
맞아. 요새 원탑일걸?
명재현이 제일 많아.
아, 이거 영준이.
정재현?
아니, 이런 느낌.
야, 근데 이거?
아, 어디.
아, 사실 기억이
그래, 이거 좋다.
아니, 얘, 아니, 얘 말이야.
얘, 근데 얘야, 얘.
야, 저거는
성우가 얘야.
아, 근데 그거는
별로 안 길어.
약간 근데 강아지 같다.
아니야, 이거
약간 복실복실한 느낌이네.
야, 저거는 힘들어.
그저 얘기하는 사이드에서 그러니까
너는 이 정도가 딱 괜찮다고? 얘 가운데?
얘가 장발이에요?
그 정도는 할 수 있겠다.
근데
얘는 그냥 머리 아니야?
아니지. 얘는 짧은 거지.
그거나 이건 좀
그니까.
얘는 딱 기본.
그래.
그
근데 앞머리는 그렇게 안 긴 것 같은데?
그니까 아니 이거 근데
근데 공대전 골은 진짜 없다.
눈 덮을 정도인데?
아유, 이건 그냥
거의 장발 아닌가?
아, 장발 아니지, 이 정도는.
민지야, 저건 잘생겨서 저게 좀 잘 어울려 보이는 거야.
민지 눈에 너가 잘생겼을 수도 있잖아. 자신감 가져.
옆태가 너랑 좀 비슷해 얘가.
<laughs> 옆태가 비슷하다잖아.
어?
야, 칭찬을 해줘, 너, 야.
딱 이 각도다.
그거 콩깍지다.
야,
이런 느낌으로.
옆태가, 야, 옆태가 비슷하다잖아, 지금.
어, 아니면 파마.
성호랑. 야, 너 콩깍지 제대로다.
야, 일단 피부톤 차이가 한 30톤 차이 난다.
야, 너 콩깍지 미쳤다.
야, 민지 많이 씌었네 진짜.
<laughs> 깜짝 놀랐네.
렌즈를 잘못 끼고.
맞아.
아니 이런 머리.
너 일부러 나 욕먹.
야, 옆에 장난 아닌데, 이 친구?
아니 얘가 지금 이렇게 옆에서 쳐다봐야지. 내가 <laughs> 최악의 머리.
반응 봐.
이거랑 비교해봐.
위도했다.
아, 너무 웃겨. 지금 여기서 스타일링 해? 너 만날 때?
아니 스타일링?
형 근데 안 할 때? 그냥 이렇게 길러서 나와?
그냥 내가 드라이 하고 나가지.
야, 잘
너 드라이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아우.
아니면 파마를 해보는 것도?
그러니까 파마를 해줘야 돼 저기선.
쟤는 맨날 파마해.
어.
머리 긴 거.
아, 그럼 너도 해라.
밑에 그 전화바
파마하는 거 괜찮아.
그 같은 미용실인 거야?
내일 같이 가려고.
같이 간대.
에?
1시에 둘이 예약했다.
난 12시 반이야. 민지 자고 있을 때 쓱 갔다 와야지. 안 그러면 또 민지한테 혼난다고.
7, 76 하나 칠 수 있지 않아?
나 배고픈데 어디 갔냐고.
아, 진짜 웃기네.
배고프다고.
내가 언제 그랬어? 나 배고프면 잘 참는 사람이야.
그럼 파마 한 번도 안 해봤어?
이게 2쿼터
나 해봤지. 근데 머리 길었을 때 안 하고 짧을 때는 아니고. 난 2, 3년 전에 파마하고 다녔.
그러면 나 거기 미용실 별론데.
그걸 저번에 별로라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아니 그렇게.
난 모르겠어. 아, 머리?
그렇게 잡는 거? 폴드 말고 플립.
뭐, 한 번 괜찮았던 것 같아.
머리가 다 거기서 거기지 뭐.
왜 그렇게 가는지 모르겠어.
그냥 거기 가면 편해.
그냥 편해서 그런 거지. 맨날 맨날 가니까.
가서 또 뭘 좋아하세요? 또 어디 사세요?
익숙해서 가는 거지.
그냥 다 알고 있잖아. 내 모든 걸 알고 있어. 내 여자친구부터.
아유,
그게 더 싫은데.
그니까.
예?
<laughs> 그건 좀 짜증나는데.
아, 더 안 말해줘도 돼서.
아니 근데 그거 똑같이 OBYB에서도 못 넣은 게 진짜
근데 뭐 얘네 다 가니까.
PTSD.
난 그래서 난 뭐가 있는 줄 알았어.
OBYB.
그 미용사분과.
OBYB 때도 그거랑 똑같은 구도였는데 형 두 골 넣은 날
그좀 조금 그렇긴 하지. 생각이 들긴 하지.
그래서 얘가 좀 아줌마라고 말을.
그때도 못 넣었단 말이야.
아줌마 아니던데.
아줌마한테 뭔 40살이야.
아줌마 아니야.
PTSD 걸렸어.
언, 한
40대 아니잖아.
40살이야.
30대 같이 30대?
아니야. 쟤한테 들었을 때 40대 아니지.
적어도 40살 되겠지.
40?